이 차 계엄령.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It is not our choice to determine how an oppressed group protests or leaves.
이 조치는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필요하다고 설명되었습니다. 그러나 계엄령은 단 여섯 시간 만에 해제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큰 혼란을 초래했으며 특히 과거 계엄령을 경험한 세대에게는 불안과 두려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계엄령 선포의 배경에는 윤 대통령의 정치적 위기와 스캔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최근 지지율 하락과 국회의원 선거에서의 패배로 압박을 받고 있었고 개인적인 문제로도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계엄령 선포는 그의 정치적 생존을 위한 극단적인 선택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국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 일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 약 두 시간 후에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가결했습니다. 이 결의안은 재적 의원 백구십 명 전원이 찬성하여 통과되었으며 이는 국회가 비상계엄의 효력을 정지시키는 중요한 조치로 평가됩니다.
In New Jersey, ex-convicts can vote. So we,
비상계엄 해제 이후 야당은 윤 대통령의 탄핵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 일 더불어민주당을 포함한 여섯 개 야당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이 탄핵안은 윤 대통령이 십이월 삼 일 밤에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과 관련하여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야당은 비상계엄이 필요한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으며 이로 인해 국민주권주의와 권력 분립의 원칙이 침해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탄핵 소추안은 국회 본회의에 보고된 후 이십사 시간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표결해야 하며 이는 십이월 오 일에 보고된 후 육 일 또는 칠 일에 표결될 예정입니다.
in New Jersey, ex-convicts can vote.
탄핵안이 가결되기 위해서는 국회 재적 의원의 삼분의 이 이상, 즉 이백 명 이상의 찬성이 필요합니다.
So we, ex-convicts of New Jersey, I'm not in New
현재 야당 의원 수는 백구십이 명으로 국민의힘에서 최소 여덟 명의 의원이 찬성해야 탄핵안이 통과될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절차는 현재 진행 중이며 향후 며칠 내에 중요한 표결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정치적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으며 결과에 따라 한국 정치의 향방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 발의되었으나 정족수를 채우지 못하거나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될 경우를 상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국회에서 정족수를 채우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야당은 비상계엄 선포가 헌법을 위반한 행위라며 탄핵 사유를 제시했지만 국민의힘 의원들이 대거 불참하면서 필요한 이백 명의 찬성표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탄핵 소추안은 표결조차 이루어지지 않았고 윤 대통령은 정치적 위기를 넘기게 되었습니다. 여당은 이를 정치적 승리로 포장하며 반격에 나섰고 야당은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소추안이 기각되는 경우입니다. 국회에서 탄핵안이 통과되어 헌법재판소로 넘어갔지만 재판관 세 명이 공석인 상황에서 심리가 시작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관들은 국가의 안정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조치로서 비상계엄은 필요할 수 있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이 결정은 야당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들은 새로운 전략을 모색해야 했습니다. 결국 두 가지 시나리오 모두 윤석열 대통령에게 유리하게 작용했습니다. 국회에서 정족수를 채우지 못하거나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되는 상황은 그가 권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치적 승리는 국민의 불만과 저항을 잠재우지 못했고 사회는 더욱 분열되었습니다. 정치적 긴장감 속에서 각 당은 새로운 전략을 세우고 국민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노력해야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한국 정치의 복잡성과 예측 불가능성을 다시 한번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만일 윤석열 대통령이 이 차 계엄을 선포할 경우 그 형태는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최근의 비상계엄 선포는 정치적 압박과 야당의 공격에 대한 방어적 조치로 해석되었으며 이러한 맥락에서 두 번째 계엄 선포가 이루어진다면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고려될 것입니다. 첫째, 정치적 상황입니다. 윤 대통령은 현재 야당의 압박을 받고 있으며 특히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추가적인 계엄 선포는 더욱 강력한 정치적 반발을 초래할 가능성이 큽니다. 첫 번째 계엄이 불과 몇 시간 만에 해제된 사례를 보면 두 번째 계엄이 선포된다면 더욱 신속한 반대와 저항에 직면할 것입니다. 둘째, 선포의 명분입니다. 윤 대통령은 첫 번째 계엄을 반국가 세력에 대한 대응으로 정당화했습니다. 두 번째 계엄이 필요하다면 유사한 명분을 내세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북한의 위협이나 국내의 특정 시위나 폭력 사태를 이유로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명분은 국민의 안전과 국가 안보를 강조하는 방식으로 제시될 것입니다. 셋째, 군사적 조치의 범위입니다. 첫 번째 계엄에서는 군이 국회를 통제하고 집회를 금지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두 번째 계엄에서도 유사한 조치가 시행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언론 통제나 집회의 자유 제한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는 국민의 반발을 더욱 격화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국제사회의 반응입니다. 한국은 민주주의 국가로서 국제사회의 감시를 받고 있으며 두 번째 계엄이 선포된다면 국제사회에서의 비판과 압박이 커질 것입니다. 이는 외교적 고립이나 경제적 제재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법적 절차와 국회의 역할입니다. 헌법에 따르면 국회가 과반수 찬성으로 계엄 해제를 요구하면 대통령은 이를 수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두 번째 계엄이 선포되더라도 국회와의 갈등은 불가피하며 이는 정치적 불안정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 차 계엄을 선포할 경우 정치적 상황과 국민 반발, 국제사회의 반응 등을 고려하여 매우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계엄에서 나타난 빠른 반발과 해제 과정을 통해 볼 때 두 번째 계엄은 더욱 복잡한 정치적 상황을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소설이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재판소 탄핵이 기각되고 일 차 계엄 때 실패한 부분을 보완해서 이 차 계엄을 더 강력하게 선포하고 더 큰 혼란으로 몰아갈 것 같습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That say Black.
오늘 일 차 계엄 예상을 했던 김민석 의원도 이 차 계엄은 백 퍼센트 일어날 거라 예언하네요. 이 차 계엄령은 너무 무서워서 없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은 일만 생깁니다.